임팩트를 하기 전부터 왼쪽에 기둥을 만들어주는, 축을 만들어주는 그 역할을 하는 왼쪽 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자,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할 때 골반을 밀면서 왼쪽 부분으로 무게중심에 이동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그런데 백스윙을 할 때부터 왼쪽 발 부분, 왼쪽 발 부분이 벌써 이렇게 들려서 올려지거나 옮겨지거나 다운스윙 할 때 돌아가는 이런 형태 때문에 임팩트하기 직전부터 고정이 안 되고 또 정확한 샷도 할 수가 없고, 어, 올바른 방향으로 나가지도 않게 됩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, 하체 중에서도 왼쪽 발바닥 부분을 고정할 수 있는 연습 방법, 굉장히 간단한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셋업 자세를 취한 다음에 클럽의 그립을 왼발 바깥쪽 이렇게 놔두시고요. 이거를 밟습니다. 발로 밟으면 바깥쪽에서 들려 올려졌기 때문에 무게중심은 왼발 엄지발가락과 발 안쪽으로 무게중심이 쏟아지게 됩니다. 그런 상태에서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을 할 때는 발이 밀려나가는 이런 형태보다 더욱더 쉽게 왼쪽 다리의 벽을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스윙하는 내내 샷을 하실 때 왼쪽 다리가 많이 움직이거나 임팩트 할 때 강하게 또 정확하게 임팩트를 하실 수 없는 분들은 연습장 가셔서 왼쪽 발 바깥쪽에 클럽을 내려놓으시고 그립 부분을 발로 밟으셔서 위치 설정을 잘 하시고 난 다음에 샷을 한번 해보십시오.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제 발바닥 보이시나요? 발바닥과 왼쪽 무릎이 뒤로 빠지면서 몸이 뒤틀리거나 이런 부분들이 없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저 역시도 이거를 뺀 상태보다는 놔두고 치니까 왼쪽 다리가 훨씬 쉽게 중심이 잡아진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연습장 가셔서 꼭 이 연습 한번 해보십시오. 아주 좋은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.